앵글이 좀 특이하죠? 이게 핸들이랑 계기판이 이제 나오도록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신차 길들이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급가속과 급제동입니다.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알피엠을 뭐 이천오백이나 삼천이나 이렇게 올리는 거는 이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는 max 알피엠이 오천 알피엠 정도예요. 삼천 알피엠까지 제가 사용을 했을 때는 결국 칠십 퍼센트 이하의 알피엠에서 차를 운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차량에 문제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좋지 못한 방법이 되진 않습니다. 차량을 길들이기 하실 때는 가솔린 모델일 경우에는 보통 이제 칠천 알피엠까지 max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럴 경우 육십 퍼센트만 사용을 한다고 해도 사천이백 알피엠이에요. 알피엠은 이천을 넘기지 말고 뭐 주행거리 이천 킬로미터 탈 때까지 알피엠 이천을 넘기지 마라 이런 식으로 많이들 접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한두 푼 하는 자동차도 아니고 이렇게 고가의 자동차를 타면서 신차 출고하고 나서 어 뭐 외관 봤을 때 뭐 이상 없고 인테리어 봤을 때 이상 없다고 뭐 이거를 그냥 무턱대고 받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 이랬다가 만약에 고속도로를 주행을 했는데 차가 막 말도 안 되게 떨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알피엠을 올리는데 벅벅댄다거나 이런 증상이 있으면 그걸 누구한테 하소연을 하냐 이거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인판으로 출고가 안 돼요. 인판으로 출고가 안 된다는 거는 내가 이미 차량 등록을 했기 때문에 모든 거를 내가 검수했다를 동의하는 것과 같-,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뭐 알려드린다고 하면, 신차를 등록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번호판을 달았다고 해도 당일 취소는 가능합니다. 당일에 내가 차를 받자마자 고속도로를 달렸는데 알피엠을 뭐 삼천까지 사용을 해보니 차가 이건 누가 봐도 문제가 있더라. 그럼 그런 차를 인수하는 게 맞을까요? 전 아니라고 봐요. 실제로 제가 차를 인수 거부를 한 건 아니고 진상을 부린 것도 아니지만 정당한 이유로 번호판 등록한 당일에 취소를 했던 경험은 있습니다. 물론 그 차량은 뭐 안타깝게도 다른 누군가가 구매를 했겠지만 저는 그걸 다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신차 검수고, 신차 길들이기는 그 다음의 얘기입니다. 그 다음 얘기라고 볼 수 있는 신차 길들이기에서 무조건 낮은 알피엠을 사용을 하고 주차장에 모셔놓고 차만 너무 구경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그런 얘기를 제가 하고 싶어서 퇴근길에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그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을 다시 핵심만 정리를 한다고 하면, 첫째, 차량을 출고를 했는데 신차 검수를 간과하지 마라. 신차를 출고를 했을 경우에는 한두 푼 하는 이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동차는 이동수단이잖아요. 그럼 꼼꼼하게 체크하는 외장이나 내장도 물론 포함이 되겠지만 주행을 해보면서 고속도로에서 알피엠을 차량 한계점의 칠십 퍼센트 이하 수준에서 어느 정도는 사용을 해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좀 전에 제가 설명해드린 것처럼 번호판을 부착을 했어도 당일날 하자가 발견이 되면 내가 이 차를 받지 않겠다, 취소를 해달라 요청을 할 수가 있고 실질적으로 취소가 가능합니다. 그게 리스를 구매를 하셨건 할부를 구매를 하셨건 상관없습니다. 최소 max 알피엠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까지는 사용을 해도 차량에 무리가 간다거나 소음과 진동이 더 심해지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솔린 모델이 알피엠이 칠천까지 있다고 치면 육십 퍼센트 정도를 잡으면 사천이백 알피엠이 되잖아요. 사천이백 알피엠까지 올릴 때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다고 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크루즈 컨트롤로 이제 운행을 하고 있거든요. 알피엠이 정확하게 천오백에가 있어요. 요새는 연비 세팅이 돼 있다 보니까 낮은 알피엠을 사용하게끔 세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막 급작스럽게 알피엠을 올리거나 급제동을 하거나 이렇지 않는다고 하면 주행거리 이천 킬로미터가 될 때까지는 아주 완벽한 길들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십 킬로미터 속도에서 칠십 킬로미터를 자연스럽게 올리는 게 아니라 막 이런 식으로 급가속을 해버리면 차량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이게 뭐 한두 번 가끔 그럴 때는 상관이 없는데 지속적으로 이런 식의 패턴으로 주행을 할 경우에는 내 차가 진동이나 소음이 더 크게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차량의 이상 증상이 날 수가 있어요. 신차 길들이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대신에 급제동 급가속을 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서는 알피엠 사용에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마라. 칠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까지는 올릴 수 있다. 요게 이제 두 번째 내용이고요. 세 번째는 스포츠 모드나 뭐 컴포트 모드나 이런 모드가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주행하고 있는 BMW 엑스 쓰리도 스포츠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길들이기 전에 놓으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상관없어요. 더 높은 알피엠을 사용을 한다 뿐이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급가속과 급제동을 피한다고 하면 스포츠 모드를 넣으시건 뭐 아니면 컴포트 모드로 일반 모드 주행을 하시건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차량은 이 점 영 디젤 엔진이고요. BMW X3입니다. 지금 주행거리는 칠백십사 킬로미터고 앞으로 천삼백 킬로미터를 더 주행할 때까지는 전 이런 패턴으로 길들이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제가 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경유 차량, 그러니까 디젤 차량을 운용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너무 낮은 알피엠만 사용을 하실 경우에 오히려 차를 아끼는 게 아니라 차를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매연이 쌓이면 우리가 환경 기준으로 유로 파이브, 유로 식스 이렇게 환경 기준을 어긋나는 매연이 쌓여 있어서 그게 뭐라 그러죠? 굉장히 쌓였다가 한 번에 뿜 분출되어 나와서 시꺼먼 거 막 연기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매연이 쌓일 수가 있는데, 유로 식스 환경 규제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디피에프가 굉장히 강력하게 돌아요. 낮은 알피엠만 사용하고 주행 패턴이 출근거리 십 분, 퇴근거리 십 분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운행하는 차량일수록 디피에프가 다른 차량보다 훨씬 많이 돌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차가 기본 엔진 소리가 아니라 막 진동부터 해서 공명음부터 해서 별의별 소리가 다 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왜 아껴 탄다는 그런 생각으로 낮은 알피엠, 저속 주행을 하면서 짧은 거리만 왔다 갔다 하면서 차를 상태를 더 안 좋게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알피엠을 뭐 이천, 삼천 올리는 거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천천히 다닌다, 빠르게 달린다 그 기준이 아니라 알피엠 사용에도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다. 이걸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주행 패턴도 마찬가지로 출퇴근 거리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뭐 다행히 고속도로 주행을 하기는 하는데 출퇴근 거리가 편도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운행하는 차량들은 거의 대부분 항상 디피에프가 엄청 강력하게 돌아요. 진동소음이 다른 차량보다 더 심한 상태인데, 제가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일부러라도 드라이브를 다니면서 매연을 빼주겠는데 요새는 너무 바빠가지고 그걸 못하고 있는데요. 스포츠 모드를 놓으시건 높은 알피엠을 사용을 하시건 알피엠을 너무 낮은 알피엠만 사용하시면 오히려 독이 된다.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뭐 보여지는 멋은 없어요. 저 혼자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앞으로도 좋은 내용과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막상 이거를 아주 그 앵글은 사실 고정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하는 저만의 그 퀄리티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 쓴 <laughs> 영상입니다. 그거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뭐 이천오백이나 삼천 알피엠 정도까지는 쓰셔도 전혀 뭐 문제가 되거나 차가 고장이 나거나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뭐 몇 번만 이렇게 살짝 밟아줘도, 지금 제가 팔십 킬로미터인데 뒤에 트럭이 굉장히 가깝게 <laughs> 와갖고 차선을 좀 바꿔야겠는데 무서워가지고, 음 어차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도로가 이거 포트홀이 장난이 아니네요.